안녕하세요. 유주입니다. 3월 읽은 책 소개를 해볼 건데요. 지금 4월 4일이거든요. 조금 늦었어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읽었던 책이 바로 예소연님의 사랑과 결함입니다. 요즘 예소연님이 좀 핫한 것 같아요. 이름이 여기저기서 막 들려오거든요. 그러면 좀 핫한 거야. <laughs> 도서계에서 이름이 자주 들린다? 그러면 핫한 거. 최근에 이동진 평론가님이 예소연님 책 모아서 올려주신 영상을 썸네일만 봤었던 것 같아요. 이거 찍고 봐야겠다. 이 사랑과 결함은 단편 소설집입니다. 둘, 셋, 넷, 10가지의 단편 소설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단편끼리 연결이 되는, 이어지는 소설도 있거든요. 챗GPT한테 물어보는 중. 연결되어 있는 단편을 연작 소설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처음에 이 뒤에 나와 있는 이 글을 보고 너무 꽂혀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우리는 몇 번이고 다시 서로에게 사랑을 다짐한다. 다짐하고 또 다짐하면 그것이 종국에는 사랑이 된다고 믿는 사람들처럼. 어쩌자고 늘 함부로 마음을 주고야 마는 걸까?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애틋한 몸부림. 이게 너무 글이 와닿는 거예요. 제목이 사랑과 결함이라서 뭔가 그 이성끼리의 사랑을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안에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사랑이 나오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굉장히 좀 다양한 종류의 사랑이 나와서 저는 그게 조금 마음에 들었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너무 기대를 하고 읽어서일까요? 이 뒤에 문장을 보고 예사롭지 않다 싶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나게 제 스타일은 또 아니긴 했었어요. 항상 기대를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기대를 좀 많이 해서 솔직히 말하면 조금 실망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엄청 빠른 호흡으로 몰입해서 읽었던 그런 소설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단편 중에 제일 첫 번째 단편 우리 철봉하자, 여기에 두 친구가 나오는데 한 친구가 되게 남미새인 거야. 되게 쓰레기인 남자친구를 사귀는데 또 마음에 안 드는 거지. 같은 체육관에 다니다가 우연하게 만나게 됐는데 10kg을 감량하기 위해서 이 운동을 시작했다고 이렇게 막 친해지는 무렵에 막 이야기를 한 거예요. 막 같이 밥을 먹는데 김치찌개 먹을 때 막 밥을 두 공기나 먹었다. 그러더니 소주를 한 병 반쯤 비웠을 때 슬그머니 고백했다. 남친이 뺐으면 좋겠다고 해서. 나는 그 순간 이 여자는 다시 보긴 어려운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2차로 오버워치를 하러 PC방에 함께 가면서 마음을 바꿨다. 함께 소주를 먹고 오버워치를 할 수 있는 30대 친구는 만나기 쉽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서 막 친해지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되게 귀엽고 웃기고 재밌어요. 확실히 젊은 작가님의 그 감성이 확 느껴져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첫 번째 단편은 분량이 엄청 많지 않아가지고 되게 금방 읽거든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전 그래서 이 첫 번째 단편이 느낌이 좋아서 뒤에도 약간 이런 결일까 싶었는데 약간 하드코어하기도 하고 분위기 차이가 많이 났던 그런 책이었어요. 3월의 첫 번째 책으로 이 사랑과 결함을 읽었습니다. 두 번째 책은 이것도 꽤나 제가 오랫동안 붙잡고 읽었던 바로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 시골 의사. 여기 제일 유명한 변신. 내가 바퀴벌레로 변하면 어떡할 거야? 그거 많이 들어보셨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변신 자체는 되게 금방 읽었어요. 몰입해가지고 엄청 재밌었고 말 그대로 갑자기 내가 자고 일어났는데 엄청 흉측한 큰 벌레로 변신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가족들이 어떻게 대하는지 그 과정을 담고 있는 책이거든요. 카프카 스타일이 막 이렇게 직설적으로 확실하게 나 이 얘기를 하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너무너무 은유적인 거예요. 문장 문장이 너무 시 같아서 읽으면서 도대체 카프카가 숨겨놓은 메시지가 뭘까? 이 사람이 정말 말하고 싶었던 내용이 뭘까? 이러면서 골몰하면서 읽어야 됐던 책이었고 전체적으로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그중에서 그나마 제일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한 게 변신이었단 말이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자본주의 사회를 비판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바퀴벌레로 변한 이 주인공이 더 이상 밥을 벌어먹지 못하고 사회에서 1인분을 하지 못했을 때 오는 그런 사회적 소외 이런 거를 담고 있다 보니까 만약에 나라면 내가 당장 정말 하등 쓸모없는 인간이 돼버렸어. 근데 그 쓸모없다는 것도 사실 주관적이긴 하지만 그냥 이런 성과주의 사회나 자본주의 사회에서 제대로 된 값어치를 해내지 못하는 사람이어도 내 주변에 내 가족들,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처럼 나를 사랑해줄까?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는 읽으면서 너무 슬프고 좀 괴로웠어요. 솔직히 우리 반려동물들도 이 사회적인 어떤 값어치를 하진 않잖아요. 솔직히 뭐 돈을 벌어오거나 막 집에 살림에 보탬이 되거나 이러진 않지만 우리가 정말 아낌없이 사랑을 줄 수 있잖아요. 반려동물도 확실하게 또 다짐을 한 거는 사랑을 줄 때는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어떤 그 외적인 거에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정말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의 존재 자체에 집중을 해야겠다. 그게 존중이고 그게 사랑인 것 같다. 막 이런 생각을 또 했거든요. 이 책을 읽으면서. 씁쓸하지만 또 한 번 다짐을 할 수 있게 도와준 그런 책이었고 변신은 워낙 유명하니까 진짜 유명한 이유가 있네 하면서 읽었는데 저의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계속 생각이 나는 단편이 있거든요. 바로 굴이라는 단편이에요. 제 개인적인 베스트로는 이 굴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동물이라고는 이 책에서 나오지 않았거든요. 뭔가 이렇게 굴을 파는 동물인 것 같아요. 그런 동물이 주인공인 내용인 것 같은데 굴을 막 파.
그리고 자기가 만든 그 자기가 파놓은 세상 안에서 밖에 나가지 못하고 그 굴 안에서 막 이런저런 생각도 너무 많고 굴 밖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여길 나가면 되게 좋지 않을까? 막 이렇게 기대를 하다가도 근데 너무 무서워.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고 별의별 생각을 다 해요. 자기가 파놓은 그 굴 안에서. 근데 이게 처음에는 그냥 이거 자체로 읽었거든요. 뭐 진짜 두더지인가 보다 <laughs> 이러면서 읽었는데 이거를 보다 보니까 제 얘기 같은 <laughs> 거예요. 저도 밖에 진짜 잘 안 나가는 사람이고 저 감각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예민한 편이어서 한 공간에서 오래 못 있거든요. 더 많이 불편해지더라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저의 집이 저한테는 너무 안전한 공간이고 정말 제가 좋아하고 제가 편한 대로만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일도 사실 집에서 하고 뭐 파치먼트 일을 할 때는 그래도 사무실이지만 사무실도 개인 공간이기 때문에 누가 막 같이 있거나 하지 않아서 저는 항상 저만의 굴 속에서 살고 있는 생각이 들었어요. 불편한 타인의 침입을 정말 많이 못 견뎌하는 사람이고 내 스스로 밖으로 나가야 될 필요성도 잘 못 느끼는? 그래서 이 굴에 나오는 이 주인공이 하는 생각이나 이런 거를 보고 너무 공감도 되고 이 책을 다 읽고 덮고 나서도 나중에까지 계속 좀 생각이 많이 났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거 왜 줄을 쳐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숲에 공기가 들어오는데 그것은 따뜻하면서도 서늘하다. 이따금씩 기분이 좋아져 통로 안에서 몸을 쭉 펴고 이리저리 굴리기도 한다. 다가오는 노후를 앞두고 이런 집이 있다는 것, 가을이 시작되는데 지붕 밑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은 근사하다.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그 굴 안에서 되게 안정적이고 평화로워하는 그런 모습인데 뒤에 가면 불안해하기도 하고 나는 오랫동안 엄두를 내지 못한다. 오늘 내가 그걸 버려두고 떠나도 분명 다시 돌아올 텐데 그러면 다시는 입구의 미로를 극복하지 못할까 싶어서다. 다시는 입구의 미로를 극복하지 못하게 되는 건 아닐까? 오늘 거길 떠났다가 꼭 다시 되돌아오겠는가? 너의 집은 보호받고 차단되어 있다. 너는 평화롭게 따뜻하게 잘 먹으며 살고 있다. 주인으로, 많은 통로와 광장에 둘도 없는 주인으로. 밖에 나가고 싶은데 다시 돌아올 수 있어? 너 이 안전하고 따뜻하고 잘 먹고 하는 이곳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어? 그럴 수도 있는데 나는 그럴 수가 없다. 굴이 나를 너무도 바쁘게 한다. 저는 이 굴이 여기다 메모를 해놨는데 집이라고 여기서는 표현이 되지만 그냥 이 삶 자체라고도 생각이 들었어요. 이 부분을 읽고.
왜? 너가 대답 안 해줘도 돼. 아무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프카 변신 시골의사 이 단편집 중에 구리라는 단편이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다음 책은 김초엽 작가님의 파견자들이라는, 이건 비교적 최근에 구매했던 책이고 제가 김초엽 작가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SF를 좋아해서도 있지만 김초엽 작가님만의 버석버석한데 따뜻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 문체에. 그리고 결국은 뭔가 희망적인 메시지로 귀결되는 게 저한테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여서 김초엽 작가님의 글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약간 디스토피아? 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계가 너무 이제 황폐화가 돼가지고 범람체들이라는 균으로 만들어진 것들에 둘러싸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더 이상 밖에서 어떤 장치 같은 게 없이는 숨을 쉴 수도 없고 이미 이 지상의 세계에서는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인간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지하 도시를 건설을 하고 그 지하 도시에서 살아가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 균류를 범람체라고 하거든요. 여기 막 묘사돼 있는 걸 보면은 동글동글 막 젤리 같은, 그러니까 보기에는 엄청 아름답대요. 근데 이거를 막 닿거나 만지거나 막 노출이 되면 그 무슨 광증이라고 해서 사람이 점점 자아를 잃어버리고 미쳐서 이렇게 돼버린대요. 어떤 다른 초자연적인 존재가 등장하거든요. 그러면서 이 주인공과 혼란을 겪으면서 일어나는 <laughs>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취향 인터뷰 때도 잠깐 이 파견자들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나라는 존재를 어디까지 나라고 할 수 있을까? 이 어떤 소재적인 거에 대해서 읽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깊이 들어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러면 자아란 도대체 뭘까? 또 막 이런 걸 또 생각하게 만들어준 그런 책이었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김초엽 작가님 책 중에서 베스트는 아니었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좀 호흡이 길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살짝 루즈했던 구간도 있었다고 저는 느껴졌었는데 그럼에도 김초엽의 그 세계를 너무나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SF 좋아하신다면, 그리고 제가 말한 이 키워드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은 읽어보셔도 좋지 않을까. 그 다음 책은 바로 이혁진님의 광인입니다. 이 책은 조금 할 말이 많은데 이제 목이 너무 아파서 물 좀 가져와야겠어요. 이 책은 제가 민음사 패밀리데이 때 구매를 했었던 책이고요. 패밀리데이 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거기에 이제 창고 세일이라서 책 광인들이 막 책을 막 이렇게 <laughs> 한아름씩 들고 전쟁터처럼 이렇게 막 책을 막 쓸어 담아가지고 구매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계산하려고 이렇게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계산 줄 옆에도 이렇게 책이 비치돼 있었단 말이지. 근데 내가 이렇게 줄을 서 있으면은 누가 자꾸 옆에서 이렇게 책을 꺼내가는 거야. 그래서 뭘 꺼내가나 봤더니 이 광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사는 사람이 많았던 거지. 아, 이거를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진짜 지긋지긋한 사랑 얘기야. 약간 급류랑 비슷한 결이거든요. 내가 나이가 좀 있어. 그러면 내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것들이 20대 때와는 다르기 때문에 그 짊어진 짐까지도 사랑해야 되잖아요. 30대이신 분들은 이해를 하실 거예요. 예전에는 이거 하나만 가지고 연애를 할 수 있었어. 근데 30대가 되면은 조금 다른 게 어깨 위에 쌓여있는 짐들까지도 상대방이랑 공유를 해야 되고 상대방의 짐까지도 내가 수용을 해야지만 이 관계가 성사가 되는 것 같은 거지. 그런 부분들이 되게 잘 담겨있는 책인 것 같고 공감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그 부분들만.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이거 그 북계정에 독후감을 빡쳐서 써놓은 게 있는데 초반에는 제가 방금 말한 이런 묘사들 때문에 되게 몰입을 해서 읽었는데 후반부에 이제 다른 내용으로 펼쳐질수록 너무나 빡치게 만드는 그런 책이었거든요. 세 명의 인물이 나오는데 이 세 명의 인물 다 제가 너무 싫어하는 인간상인 거예요. 나는 책을 읽을 때, 특히 소설을 읽을 때는 이 인물들이랑 읽는 나의 궁합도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 소재 자체나 이야기 때문에 아, 이게 별개로 볼 수 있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저는 그 양귀자님의 모순이 그 안진진이라는 인물이 너무 싫어가지고 못 보겠거든요. <laughs> 내가 이 인물에 몰입하고 이해하고 말고 막 그게 아니야. 그냥 그 인물이랑 나의 궁합이 안 맞아. 그냥 다른 사람이라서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막 그냥 너무 짜증나고 싫은 거야. 그냥 그런 것처럼 이 광인의 이 나오는 인물 세 명 다 제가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싫다는 것은 그만큼 글을 잘 쓰셨다는 거겠죠. 그 정도로 정말 살아있는 것처럼 글을 쓴 거니까. 셋 다 진짜 너무 싫어요. 꼴배기가 싫어 그냥. 왜 싫은지를 이야기하려면 약간 스포가 될 수 있어서 스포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저의 북 계정에 아주 자세히 빡친 내용을 써놨으니까 그걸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주인공 중에 한 명이 위스키를 만드는 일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세 명이 위스키도 엄청 셋이서 막 주구장창 술을 겁나게 마셔. 그래가지고 위스키 얘기가 엄청 많이 나와요. 이걸 보는 내내 위스키 마시고 싶다, 위스키 땡긴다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고, 이 이혁진님의 소설을 제가 처음 읽어보는데 이 광인만 그런 건지 원래 이분의 문체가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문장의 호흡이 길어요. 묘사도 길어. 대사도 그렇고 묘사도 그렇고 생각에 대한 내용도 그렇고 그냥 다 엄청 호흡이 길어. 처음에는 와 그렇구나 오, 오, 막 이렇게 했는데 막 나중에는 그게 너무 기니까 왜 사람도 자기 얘기만 엄청 많이 하는 사람 있잖아요. 대화를 하면 이렇게 핑퐁이 돼야 되는데 말의 80%가 다 자기 얘기로 결국 귀결되는 사람. 그냥 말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을 보는 것처럼 나중에는 그냥 막 보면서 아! 막 이러면서 봤다니까요. 너무 비판을 했나? 재밌어요. 몰입감이 쩔어. 그래서 다 읽긴 했는데 <laughs> 길어. <laughs> 길어. 그리고 제가 좀 이거는 이 책이 언제 출간이 됐는지 모르겠네. 2023년에 나왔다고? 얼마 안 됐는데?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조금 불편했던 점을 얘기해보자면 저는 그 폭력에 대한 장면을 넣는 게 이제는 조금 까다로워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부부, 연인 이런 설정에서의 폭력은 그게 뭐가 됐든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꼭 그런 거를 꼭 써야 될까? 정말 없으면 이 이야기가 만들어지지 않는 건가? 그걸 꼭 직접적으로 또 그렇게 노출을 해야만 하는가? 노출이 많이 되면 될수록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많은 검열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폭력을 저질렀다만 나오는 게 아니라 디테일하게 뭘로 어떻게 때렸다? 이런 게 나오는 게 이제는 좀 보고 싶지 않다. 3월 책으로 이 이혁진님의 광인을 읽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북으로 읽었어요. 팔마 진짜 진짜 너무 잘 써요. 너무너무 잘 써. 진짜 너무 편해. 이북은 그냥 진짜 팔마를 그냥 아무따 팔마를 샀으면 좋겠어. 제가 3월에 이제 마지막 책으로 읽은 게 밝기를 좀 높여야겠죠? 짠! 사랑에 대해 내가 아는 모든 것. 돌리 앨더튼이라는 분의 책이고요. 이 책은 제가 어떻게 읽게 됐냐면 우리 팜하니 양이 이 책을 읽었다고 뜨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뜨면서 거기에 이제 소개해주신 문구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제가 찾아가지고 옆에다가 자료를 첨부해두겠습니다. 출처도 밝혀놓겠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소개했냐면 남미새에서 남이새가 되는 이야기 막 요렇게 막 좀 잘 소구를 또 해주셨더라고요. 아무튼 근데 그게 너무 와닿아가지고 이 저자분이 청소년기 때부터 어떻게 연애를 했고 어떻게 남자에 대해서 생각했는지 막 그런 것들이 초반에는 막 나와요. 사실 처음에는 좀 공감이 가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너무 심각한 <laughs> 남미새셔가지고 좀 흥미가 없어서 약간 동태눈깔로 읽었는데 아까 그랬잖아요. 남미새에서 남이새가 된 이야기다. 뭐 10대, 20대 때 자아가 확실하게 정립이 안 되고 남한테 뭔가 의존을 많이 하고 그런 것들을 남에게서, 특히 남자에게서 채우려고 하는 사람이 어떤 식으로 좀 불필요한 일들을 겪는지, 혼돈의 그 관계들을 어떻게 맺었었는지 막 그런 거를 보여줘요. 정말 화끈하다고 해야 될지, 막 술도 진짜 많이 마시고 마약도 하는 이야기도 나오고 막 틴더로 막 하룻밤을 계속 보내. 그러면서 막 현타 막 계속 와. 그리고 막 남자 만나려고 막 완전 먼 시외까지 택시를 타고 가는데 돈이 없어. 그래가지고 막 친구한테 돈 좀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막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거예요. 완전 금쪽이 그 자체거든요. 왜 이러실까? <laughs> 이러면서 봤는데 아, 완벽한 내 남자를 만나고 싶어. 왜 나는 그런 남자를 만나지 못하는 거야? 근데 정말 이분의 베스트 프렌드, 너무너무 사랑하는 친구는 크게 노력을 하지 않아도 정말 좋은 남자를 만나서 그런 게 자기랑 막 비교도 되면서 그 친구의 남자친구한테 뺏기면서 자기가 서운하고 이런 내용들까지 막 정말 날 것 그대로 정제되지 않은 그런 감정들이 막 나오거든요. 근데 이런 거 한 번쯤 우리도 겪잖아요. 막 친구랑 야 우리 나중에 결혼하지 말고 늙어서 막 같은 아파트에 막 층만 다르게 해서 살자 막 이런 얘기 한 번쯤 해본 적 있죠. 근데 막 그 친구는 나중에 막 결혼해. 나만 혼자지. 그런 친구들 중에서는 가정을 만들고 가족이 제일 중요한 친구들이랑은 저도 당연히 이제 거리가 둬지게 되는 거죠. 왜냐면 그게 느껴지거든. 우선순위가 그냥 감정적인 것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거에서도, 그러니까 친구인데 뭐 이렇게까지 돈 써야 돼? 뭐 약간 이런 게 이제 디폴트로 깔려 있다면 이제 친구를 하기가 어렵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우린 인연이 아니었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멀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분이 친구들이랑 룸메이트 생활을 계속 했었던 거예요. 20대 내내. 그 친구들 간의 우정을 되게 많이 보여주거든요. 남미새가 나오는 내용이라고는 했지만 그 사랑도 여러 가지 형태를 인정하는 것, 그리고 나를 찾아가는 것, 결국엔 이걸로 귀결되기 때문에 그 나 남미새 잘 못 견뎌 하시는 <laughs> 분들도 피곤하지 않게 읽을 수 있고 초반부는 조금 피곤할 수 있어. 이 문장이 띵 울렸어요. 사랑에 대해 내가 아는 대부분은 여자들과 오랜 우정을 통해 터득했다. 나 진짜 내가 사랑을 배운 거는 저도 남자친구들한테서 배운 게 아니야. 친구들을 통해서 사랑을 배운 것 같아요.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사랑을 찾으면서도 절대로 찾지 못할 것 같다면 당신은 이미 넘치도록 사랑을 받고 있을지도 모른다. 연애는 아닐지도 모른다. 이런 부류의 사랑은 빗속에서 입을 맞추거나 결혼하자고 프로포즈를 하는 모습이 아닐지도 모른다. 그러나 당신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고 영감을 주고 다시 기운을 차리게 해준다. 당신이 울면 안아주고 당신이 행복해하면 축하해주고 당신이 취하면 같이 노래를 불러줄 것이다. 당신은 이런 사랑에서 많은 것을 얻고 배운다. 이런 사랑이라면 영원히 간직할 수 있다. 최대한 곁에 두기를. 이것도 결국은 우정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거든요. 되게 가볍지만 느낀 점도 많고 되게 유쾌하고 그렇게 읽을 수 있었던 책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3월에 읽은 책은 여기까지고 다음 4월 책도 읽고 영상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